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오랜만에 이사만루 한번 하겠습니다. 어, 어디 보자. 친선전을 저희 클럽원하고 한번 하고 싶은데 잘 안되나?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어, 좋아요. 했어요. 사 이닝 한번 해보죠. 저희 클럽원의 그 기아 소나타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선동열 과연 잘 던질 것인가 한번 해보죠. 주로 친선전은 클럽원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클럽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많이 못하지만 저희 수석코치 맨클럽님께서 굉장히 잘 운영해 주시고 계셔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정말로 많이 고마워요. 제가 많이 바쁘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뭐 점령전도 거의 못해요. 거의 못하는데 우리 맨클럽님께서, 수석코치님께서 정말 좋게 음, 운영을 해주시고 계셔서.
안녕하세요. 한병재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쵸?
홍유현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양팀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잘 맞 타구 그대로 담장
어, <laughs> 이런. 아니, 이런 일이,
솔로 홈런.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이런 일이 뭐 하지도 않았는데
파울 걷어냅니다. 스트라이크 볼.
어렵네요.
투수 공을 뿌리고 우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자, 초구를 홈런을 맞았어요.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어우, 김성한
제일 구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웃.
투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이용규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신하는 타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아, 안 돼.
삼 루수 잡아서
아, 아깝네요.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오, 엄청난 수비.
아웃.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아웃이네요.
이 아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갑니다. 이 루 스크래치.
아웃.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걷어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어, 아, 안타예요.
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견제.
견제를 하는군요.
어?
세이프됩니다.
아, <laughs> 이런 일이.
주자가 스타트가 워낙 빨랐죠. 공이
아, 이런 일이.
빠집니다. 볼.
이런 일이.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왜 안 던지니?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왜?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일루수 잡았습니다. 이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일루수 잡아서
자, 간신히 이닝을 넘겼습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오우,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 스트라이크.
아이고.
헛스윙. 원앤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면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삼 유간 장타.
오케이, 안타.
잘 맞았습니다.
아, 일, 일, 일루까지. 아, 정말. <laughs> 이거, 이거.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엄청나네요.
네, 이순철 선수.
이 타구는 큽니다. 안타입니다.
이건 이 루타겠죠?
잘 맞았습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쭉 날아가는 타구.
왜 실투가 자꾸 나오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분 뭐 잘못됐나? 컴퓨터 안 하시나? 게임 안 하시나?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루 스트라이크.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하시는 것 같은데.
투아웃. 주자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아, 역전했어요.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일 루 견제. 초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좌중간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상하다. 봐주시는 건가?
투수를 교체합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투수를 교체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어?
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 스트라이크.
아이고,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우중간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 대 일.
이 사. 주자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안타, 육 대 일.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주자 득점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이고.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앤 투.
아, 삼진.
삼진입니다. 삼진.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이루수 잡아서 아, 아웃되는군요.
아웃.
원아웃. 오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유격수 잡아서 아웃.
아웃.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와인드업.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볼.
어우, 참아냈어요.
원 앤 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어우, 참아냈어요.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투 앤 투. 투수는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웃.
아, 그렇죠. 삼진. 뭔가 문제 있으신 것 같은데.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 이 타구 뒤로 갑니다.
넘어갑니다.
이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실투네요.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달려라. 짠!
좋은 타구입니다.
아, 오케이, 세이브.
무사 주자 이 루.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 견제를 하는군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볼.
원볼. 투수 높게 갑니다.
으아!
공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
볼입니다. 원볼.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투볼,
투볼 삼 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쓰리볼.
볼, 쓰리볼. 투수 와인드업. 타구는 큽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아웃이군요.
원아웃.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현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감독이 결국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오, 한기주 선수 엄청난데요, 한기주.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안타.
안타.
제일 구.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유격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하.
이 사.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큽니다.
그렇지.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중견수입니다. 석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높게 뜹니다. 아웃.
아웃됩니다. 아웃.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음, 타임 어떻게 하지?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타임. <clears throat> 임창용으로 교체를 해보죠.
투수를 교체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뱀직구 임창용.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유격수 캐치.
아웃.
아웃입니다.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와우, 김, 레전드 김성한 엄청나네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유, 안타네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자, 도루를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좋은 타구.
왜냐? 빠르거든요.
일 루 견제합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견제를 하는군요.
어? 안 뛰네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센터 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오! 안타야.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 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루 잡아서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경기 끝납니다. 경기 종료.
이었습니다. 결국 승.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순철, 이현곤, 장성호 이렇게 홈런 가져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